어, 어, 물어보세요.
아, 맞다. 너 그때 <laughs> 아이씨. 아, 잠깐만. 아, 그래, 너 부동산은 어떻게 하다가 했다고 했더라?
주식했잖아. 코로나 끝나고부터. 갑자기 이게 소주로 바뀌어야 될 것 같긴 한데.
<laughs> 집에 소주 먹으러 갈까?
예, 주식으로 한 어, 몇 천만 원을 날려먹고 코로나 끝나고 이제 막 했을 때는 사실 다 모든 종목이 오르던 시기였는데 내가 그렇게 전 재산을 굴리다가 분산 투자의 중요성을 깨달았어. 근데 이제 부동산을 할 수 있을까? 이렇게 작은 돈으로 방법을 알아보다가 경매 공부를 갑자기 시작하게 됐고 투자를 갈 목적으로 경매 공부를 했는데 이제 경매 공부를 하고 나면 그 물건을 보러 가야 될 거 아니야.
음,
인천에도 가고 일산에도 아파트를 보러 가고 집은 여러 개 되게 많이 보러 다녔거든. 송파구에 집도 보러 다니고 빌라도 보고 아파트도 보고 했다가 그 뒤에 내가 한창 경매를 공부하고 알아보던 시기에 빅스텝이라고 금리가 엄청 뛰었어.
맞아. 그때
그러니까 이자를 감당을 할 수가 없잖아. 솔직히 프리랜서였고. 그래서 망설이고 있다가 자문도 구해보고 아 이거는 내가 감당할 수 없을 수도 있겠다. 그리고 그때 만약에 내가 전세를 맞췄잖아? 그러면 나 지금 전세 사기꾼이 <laughs> 돼 있을 수도 있어. 어쨌든 경매 공부를 한 게 아까우니까 이렇게 이왕 부동산에 관심이 생긴 거 이거를 까먹기 전에 자격증이나 따놓을까? 난 또 자격증을 따면서 느끼는 아, 나 아직 머리가 살아있어. 좀 불안하지만 그래도 이것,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이 자격증도 있고 하면 내가 결론적으로 하고 싶지 않아도 언젠가 해야만 할 때 내가 할 수 있는 게 많아지는 느낌이 안정감을 줘서 어어어 시험을 치게 되고 일 차를 붙고 벌써 삼 년이야.
프리랜서의 삶. 그게 벌써 이천,
내가 취업도 했지. 자격증을 합격자 발표 나기도 전에 어, 취업을 강남에 상가 사무실을 해서 돈 쏠쏠하게 벌었고 그때는 어, 이천이십삼 년도 이 차를 붙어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제 작년이지.
와, 벌써 그렇게 됐네?
홍대 신촌에서 주거용 물건을 이번엔 다뤄봤는데 결과는 망했다. 주거는 나와 맞지 않았다.
빠밤. <laughs>
매해 계획을 일월 일일에 세우지만 정말 계획이 없던 일로 인해서 한 유튜브까지 몇 개 올리게 됐지. 경매는 어쨌든 내가 삼 년 전부터 계속 보고 있던 분야고 해봐야지 해봐야지 했는데 이제는 정말 할 때가 아닌가. 그 칠월 달에 스트레스 디에스알이라고 더 대출 받기가 어려워지게, 어, 저기 고양이야. 올해는 정말 해야 할 때가 되지 않았나. 근데 이제 전세는 잘 안 맞춰질 거란 말이야. 빌라 가지고는. 내가 모의 경- 입찰이라고 해서 인터넷으로 내가 진짜 찐 입찰하는 건 아니고 모의로 입찰을 한번 해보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계속 하고 있는데 이 등까지는 돼봤어.
음, 아, 그런 것도 있구나. 음, 진짜 나는 부동산 쪽 아예 몰라서 나도 모르겠는데.
목소리가 아 살이 걸려가지고
아, 있어요. 근데 갑자기 생각났는데. <laughs>
<laughs> 지금 그러세요.
아, 짜증나.
자연스럽게 부탁드려요.
아, 나 연기 못하는데.
그런 생각이 제일 위험한 거야. 잘한다고 생각해야지. <laughs> 여기도 걸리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아, 야, 이거 위험한 음료네. <laughs> 안 먹어. 너 근데 부동산.
아이, 목소리 톤부터 그냥 자연스럽게.
야, 너가 해봐!
아, 근데 너 부동산 어떻게 하다 하게 됐어?
어, 그러게. <laughs> 내가 왜 하게 됐지? 뷰티 유튜버. 제가 자주 애용하는. <laughs>